야, 너 여자친구 너네 누나 친구지?
갑자기 뭔 소리야. 뭐 전 여친이 전 여친.
어떻게 만났어?
아씨, 뭐 그리고 한밤중에 전화해서 뭐 속셈이 뭔 개지랄이야 이게. 너 또 그 유튜브 하려고 그러지.
예, 여러분, 친구 누나 그리고 누나의 친구 누가 더 좋으세요? 저희가 지인들에게 사전조사를 한번 해보니까 누나 친구가 근소하게 앞섭니다. 이 자료는 모집단 50명을 대상으로 진행을 했고, 우선은 인터뷰 내용 한번 보시죠.
아, 누나 친구가 훨 좋지. 친구 누나는 친구 닮았을 거 아니야, 시벌.
나는 연하가 좋은데.
친구의 누나는 헤어지면 친구랑 어색해질 것 같아. 내 누나 친구는 헤어져도 누나랑 안 어색하잖아, 가족인데.
난 누나가 없어. <laughs> 병신, 이거 왜 물어보냐?
아씨, 누구라도 좋으니 좀 만나보고 싶다.
정리해보면 친구 누나는 친구 닮아서 싫다. 친구 누나는 헤어지면 우정이 복잡해진다. 이 두 가지 이유가 거의 80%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. 했네 했어는 내 마음이 더 중요하잖아요. 저의 선택은 누나 친구요. 아니 씨, 친구 닮은 여자 <laughs> 싫다 싫어. 왜냐면 친구들 다 저처럼 같이 생겼거든요. 근데 제 지인 중에 누나 친구랑 진짜 사귄 놈이 있거든요. 전화 인터뷰 한번 들어보시죠.
야, 너 여자친구 너네 누나 친구지?
갑자기 뭔 소리야. 뭐 전 여친이 전 여친.
어떻게 만났어?
아씨, 뭐 그리고 한밤중에 전화해서 뭐 속셈이 뭔 개지랄이야 이게.
아니, 누나 친구 중에 마음에 드는 사람 있어갖고.
왜 그게. 뭔 개소리야. 너 누나 없잖아. 너 동생만 있잖아. <laughs>
아, 어떻게 만났어?
뭐하냐 너. 너 또 그 유튜브 하려고 그러지. 원래 그 우리 집에 자주 오던 누나인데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이제 우리 집에서 같이 술 먹다가 뭐 대충 만난 거지. 응.
어, 네가 고백했냐?
아, 야, 20대 중반에 뭐 고백하고 그런 게 어딨어. 그냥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다가 뭐 술도 먹고 자주 보다 보니까 사귄 거지. 아씨, 그만 물어봐, 새끼야. 뭐 지금 헤어졌잖아.
뭐 어쩌다 보니까 뭐여.
<laughs> 아니, 어쩌다 보니까 원래 여자 만날 때 다 어쩌다 보니 사귀는 거지. 병신아, 야. 롤이나 들어와.
야, 너 누나 친구랑 친구 누나랑 누가 더 좋아?
이쁜 사람. 야, 나 이제 게임해야 된다. 끊는다, 야. 빨리 저기 협곡으로 와.
정답은 이쁜 사람이었네. 여러분은 어떠십니까? 했네했어 끝.